예, 로드 출발하시면 됩니다. 오라이, 출발. 예. 자. 나도 찍어봐! 예, 예. 아, 딱 죽인다. 살아있네. 아, 딱 좋다. 진짜 경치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게 힐링 아이가. 달리고, 달리고. 여기 청풍대교, 청풍대교. 아, 딱 살아있네. 청풍대교. 우리 이거 보려고 왔다, 아이가. <laughs> 영석이 형이 원래 우리 연락도 보려고. 아, 요 앞에 또 코너도 꼬불꼬불해. 시기네, 형님. 와, 이거 진짜 좋다. 아. 형님, 줄 먹었다 생각하시고 뛰어내리시면 됩니다. <laughs> 도담 삼봉, 삼봉이 터널도 지납니다. 달리고 달리고. 날 씨발아. 빨간 다리도 이제 지납니다. 아따, 마. 역시 좋다, 이쪽도. 야, 아따, 마. 길 죽인다.
영춘입니다. 봐라. 살아있네. 와, 이거 뭐, 한번 올라갈까? 야. <laughs> 아, 딱 역광인데 그림 나오겠다. 와, 대훈이 형님. 우리 성건이 형님. 봉지 형님. 영호 형님까지 로드 보고 있다, 우리 영호 형님. 야, 춤추었나? 살아있다. 달리고, 달리고. <laughs> 아, 딱 길 좋고. 성건이 형님, 대훈이 형님. 후. 야, 딱 멋있다. 아, 딱 길 진짜 이쁘다. 멋있다, 멋있다. 우와, 멋있다. 자, 숙소 이제 다 와갑니다. 숙소 왔다가 장보시는 형님들이 막걸리를 빼자 먹어서 영월 탁주 2병 사서 지금 숙소로 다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치가 너무 좋아요. 보시면 아, 뭐 봐라, 뭐 살아있다 이거. 천천히 달리면서 경치 구경하고 힐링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형님들하고 부어라 마셔라 달리고 달리고. 아따 뭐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아, 여기는 경현이 형님이 홍가리비. 요즘에 완전 달다 달다 홍가리비. 이것도 화영이가 친구, 천안의 친구 화영이가 부산에 또 어묵탕을 또 이렇게 보내줘가지고 후원해줘서 오늘 막 부어라 마셔라 한번 해봅니다. 자, 대구에서 왔는 곱창에 부산에서 왔는 어묵탕, 그리고 또 돼지찌개. 오, 어디 갔노? 홍가리비기.
아, 어제도 어김없이 1박을 했습니다. 영월에서. 예. 그 형님! 예, 가면 안 된대요.
왜?
잡아놔래요.
아유, 안겨, 아이씨, 늦었어.
라면 먹고 와야 돼. 우리 또 대현이 형님. 대현이 형님이 이제 또 일정이 있으셔서 가신다고 합니다. 우리 호타데이는 어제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laughs> 예. 하여튼 조심히 조심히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자고.
아, 즐거웠습니다. 이게.
즐거웠어.
예. 제주도에서 뵙겠습니다.
요요요요요요.
제주도에서 뵙겠습니다. 이게 동그라미 뭐라고 취소하고 다시 제주도 티켓팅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동그란 알지,
아, 저도 즐거운 또 하루를 보냈습니다. <laughs> 아, 그러게 형님. 형, 영상 찍고 있어요. 꽁 해도 돼요.
진짜. 아유, 야. 아. 와, 아니 영상 제대로 찍. 아, 야, 이씨, 제대로 안 찍어. 스탠드, 스탠드, 스탠드.
아, 나 일부러 그런 줄 알았는데 진짜 그랬어? 아, 영석이 투어.
아, 야, 야.
영석이 투어. 나도 드디어 우럭타기에 빠져들어갔어.
<laughs> 내 투 아니. 야, 야, 야,
와, 일부러 그런 줄 알았는데. 야, 일부러 장난하는 줄 알았는데? 야.
야, 꽁했다.
아, 나 영석이 투어 이제. 근데 왜 안 잡아주는 거야?
아, 우리 또 경현이 형 셰프님 라면끼리 오셨어요. 조심히 가십시오. 성건이 형님 또 이제 먼저 일정이 있으셔서 내려가십니다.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흰색. 아침부터 봐라. 진짜 저리 찍어주라.
우리 흥 많은 형님들.
조심하십시오, 형님.
자, 영월에서 1박을 하고 형님들하고 오늘 이제 동강 쪽으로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역시나 또 우리 또 형님들하고 또 신나게 맛있는 거 먹고 딱 좋았습니다. 음식 준비도 베스트였고 잘 놀고 뒷정리 깨끗이 하고 이제 달리러 갑니다. 날씨도 좋고 오늘 또 다들 무탈하게 즐거운 시간 가지고 무복할 수 있도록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알라졸라 무복 가자! 달리고! 가보십시오. 아, 우리 대장 또 사인 안 맞네. 달리고 달리고 <laughs> 달리고 달리고 <laughs> 달리고 달리고. 살아있지 뭐. 대구서 오늘 한잔하고 가자. 영호형, 영호형 됐고 이태형 됐고 얼타 쓰라. 우리 사무실에 야전 깔아줄게. 네. 으쌰. 백수대강 기차가 저거. 내가 저거 한번 타봤지? 옛날에 만나던 나랑 달달하게 맥주 먹으면서 저거 타고 정동진까지 갔는데. 에이. 알라졸라 무복했어. 우리 대우 형님한테 안부도 전해주고. 네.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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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강으로 갑니다. 동강으로. 자, 동강 왔습니다. 동강. 똥강 아니고 동강이지. 아, 우리 엄영이 오랜만에 또 같이 한번 달린다, 아이가. 봉지 형님. <laughs> 우리 또, 임마 이거, 코로나 사가, 새끼. 저거 오줌 싸는 거 봐라, 저 싸가지 놈아. 그래, 그래. 우리 형님들 몸이 안 좋아가지고 힘들다, 지금. 숙취에, 감기에. 아유, 우리 로드 머신은 영택이 형님 아이가.
서라.
살아있나?
좋아. 너무 멀리 가지 마. 아유, 그림이네. 아.
아따 좋다. 아, 배경씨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엄사장 아이가 우리 이태 형님. 아,
진짜 대한민국에 안 가본데 천지 쎄 많다, 쎄 많아. 길이 이래 멋있다, 길이 이래 멋있어. 조용한 시골 길길. 이런데 참 조용하게 다니면 얼마나 좋겠노? 좋네, 좋아. 아따, 길 봐라, 씨. 아. 달리고, 달리고. 아, 길 너무 좋다. 아싸. 아. 니마, 야, 봤나? 야, 나도 시청이다, 여기는. 아, 처음이다, 형이야. 아, 요런데 있는 줄, 왜 알았겠노? 아, 야, 뭐, 살아있네. 아, 진짜 좋다. 여름에 한번 다시 한번 오자. 목캠하러 오자. 니도 세팅 좀 해라, 목캠 세팅. 그래. 뭐, 딴 거 다른 사람들 다 있으니까. 야전하고 텐트만, 1인용 텐트만 사라 얼마 안 하더라. 아, 너무 좋다.
출발합니다. 아따, 이거 뭐 살아있네. 와, 길 봐라. 야, 대한민국에 이런 데도 있고. 멋있네. 예, 아. 야, 도로가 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예, TV에서만 보는 그런 도로인데, 이거. 광고 막 나오고 하는. 예. 아, 진짜 좋다. 아, 나 살아있다. 와, 경치 봐라. 이거, 씨. TV에서. 아, 형님, 야, 안 왔으면 형님 서운할 뻔했다. 아, 요 또 살아생전에 이런 데도 와보고. 예. 거기, 아, 요, 이야. 요, 형님. 좋죠? 소고기 어디 사줄 끼고. <laughs> 아, 진짜 좋다. 예, 날씨도 좋고, 진짜 딱 좋다. 아, 진짜 동해, 여기 강원도 쪽 경치 너무 좋다. view가 너무 시원하다, 너무 시원해.
아, 이것도 여도 형님 뭐, 이거 TV에서 봤던 그런 데 같은데. 예, 막 드라마 나오고 이런 거 같은데, 이거 막, 운전 드라이브 막 하면서 막. 아, 좋다. 우리 영석이 형 투어, 진짜 뭐, 최고네, 최고. 아, 이 뭐, 참석 안 하면 이거, 손해다, 손해. 엄사장, 어떻노? 좋지? 그래, 임마, 영석이 형 좋다, 좋다 해주면 좋아한다, 임마. 표현을 해라. 표현을 해야 된다, 표현을. 자, 점심 먹으러 정선 뜨락으로 왔습니다. 일단은 금강산도 식구경 밥 좀 먹고, 한식 전문점이네. 밥 좀 먹고 또 우리는
예, 다시 진행해. 어느 <laughs> 조심히 하십시오. 예. 자, 영석이 형이랑 경현이 형이랑 이제 또 다음을 기약하고 저희는 동해로 가서 해안도로 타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선 뜨락에서 식사하고 출발!
자, 정선에서 식사하고 한정식으로 점심을 먹고 경현이 형님하고 영석이 형님은 이제 다음을 기약하고 일단 헤어졌습니다. 헤어지고 저희 동진이 형님, 영호 형님, 이태 형님, 엄녀이하고 요래가 동해로 가서 해안도로 타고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진짜 강원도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 이 길은 처음인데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아, 강원도 날 좋을 때 또 한번 꼭 오평하러 다시 한번 와야 되겠습니다. 예, 다들 오늘도 조심히 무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달리고 달리고. 아, 눈 봐라, 눈. 지금 3월 지금 이제 4월 다 돼가는데 눈 봐라, 눈. 야, 마리가 이게. 아유, 눈 구경하려고 하면 강원도로 오세요, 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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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봐라. 예, 조심. 조심, 조심. 예, 조심. 눈이 녹아서 지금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달리고 달리고, 와, 눈 봐봐. 이게 마리가 진짜.
아, 눈 봐봐, 눈. <laughs> 예, 바닥 조심. 와, 눈 봐봐, 눈. 여기는 갈고개 정상 750m. 와, 살아있다, 살아있어. 와, 진짜. 예. 아, 와. 역시, 요 코너 말고 사진 한번 찍고 싶다. 요 눈 옆에 딱 쳤어요. <laughs> 예. <laughs> 여기, 강원도라서 가능하다 아닙니까? 아, 차 조심. 아, 지겠네. 아, 예, 예. 살아있네, 살아있어. 예. 아따, 동해 해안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바다다, 바다. 달리고, 달리고. 차가 와 이리 많노? 예. 자, 삼척에서 해안도로 타고 커피 한잔 하고 다시 또 이제 이동합니다. 아, 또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뭐 또 즐거운 라이딩 되고 있습니다. 살아있네. 안전하게 조심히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고 달리고. 어르신. 예. 아, 울진 이제 지납니다. 아따, 좋다. 경치 좋고 날씨 좋고 사람들 좋고 날씨 봐라 좋다. 후. 자, 망향휴게소에서 잠시 볼일 좀 보고 음료수 한 잔 먹고 다시 또 달려봅니다. 아, 대구까지 한 2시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부산 팀들은 한 3시간 남은 것 같고 계속 조심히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달리고 달리고. 아, 후포 지납니다. 후포. 저희 추억이 많은 후포리. 올여름에는 물질을 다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부포 지납니다. 부포. 차 조심. 달리고 달리고. 아, 또 날씨 봐라. 좋다가 비 올라 한다. 비야 오지 마라. 우리 집에 갈 때 동안. 진짜 올해, 야, 그럼 몇 번째 비고 오늘 비 오면. <laughs> 징하다 징해.
장사 휴게소에서 일단은 비가 와서 우비 착용하고 갑니다. 아, 우비 챙겨줍니다. 개시합니다. <laughs> 비가 안 와야 되는데 비가 오네. 야, 신발 부츠 안 젖게 하는 덧신도. 세팅 완전 풀 세팅. 아, 이거 바지 안 돼. 아, 이렇게 좋다, 이거.